2440mm 1220mm 100mm의 넓은 출력 사이즈를 자랑합니다. 직관적인 인터페이스의 소프트웨어로 손쉬운 사용이 가능합니다. 고품질 부품을 엄선하여 제작해 XY, Z축 이동이 안정적이며 정확합니다. 출력 품질에 따른 29회배, 35회배, 43회배의 빠른 출력 속도를 자랑합니다. 잉크 두께를 조절하여 UV 출력 특유의 엠보싱 질감을 구현해 고품질의 출력물을 제작할 수 있습니다. 충분한 광량의 LED UV 경화 램프는 아크릴, 포맥스, 폼보드, 나무, 금속 등 다양한 소재의 출력을 가능하게 만듭니다. 1년 무상 보증 이후 유상 수리 가능합니다. 구입 문의는 하단 더보기란을 참고해주세요.